여러분, 유화, 네, 교과서 86, 87쪽 내용입니다. 온라인이랑 그 계약해서 그 등교 수업이 병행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비와 비율 단원 이어서 선생님이랑 같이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배워보게 될 겁니다. 자, 우선 도전 수학이죠. 네, 여기서 그 문제는 제가 읽진 않을게요. 자, 구하려는 거 항상 문제가 나오면 선생님이 이전부터 얘기했었죠. 구하려는 걸 먼저 생각해봐라. 교과서에도 그대로 나오죠. 자, 구하려는 게 뭐래요? 병의 출고량에 대한 회수량의 비율이랍니다. 자, 출고량에 대한 회수량의 비율. 요걸 구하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둬야 될 거. 기준량이 뭐예요? 뭐뭐에 대한이 붙은, 그죠? 출고량이 기준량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회수량, 요거는 비교량이 되겠죠. 자, 이걸 구하는데 이거를 뭘로 구하래요? 그죠? 백분율로 구하라. 자, 이게 문제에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럼 방법 어떻게 구할 거냐? 어떻게 구하실래요? 우선 출고량에 대한 회수량의 비를 나타내야겠죠. 그래서 자, 요 비를 나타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이거를 비율로 다시 바꿔줘야겠죠. 비율로 나타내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비율에다가 100을 곱하면 백분율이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100을 곱해서 요 백분율로 바꿔주면 된다. 근데 여기 보면은 그 문제 맨 밑에 요거 보이시나요? 자, 요거 맨 밑에 가로 백분율은 반올림하여 자연수로 나타낸다. 즉 백분율을 구하되 뭘로 구해야 돼요? 자연수로 이렇게 그 반올림해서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화면부터 다시 이제 구하는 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한번 이제 구해 볼게요. 우선 B부터 한번 구해 볼까요? 자, 35억 1000만. 우선 상점 거부터 한번 볼게요. 자, 상점. B를 나타내면은 1번 B. 자, 얘가 기준이죠. 얘가 비교량이고, 그럼 비교량을 앞에다 써줘야 되고 주인공인 기준량은 뒤로 간다. 자, 그래서 이거 32억 5천만부터 써야겠죠. 5에 0이 7개가 붙네요. 대 35억 1000만.
자, 요게 B죠. 자, 그럼 이거를 비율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냐? 수가 참 기네요. 그죠? 자, 요게 두 번째 이제 비율을 구한 거예요. 자, 비율을 구했더니 35억 1천만 분의 32억 5천만이 되더라. 자, 요거를 우리가 약분을 해볼 수가 있어요. 요 0 7개 있죠. 요거를 약분을 해줄 수 있겠죠. 그죠? 0이 7개면은 얼마냐? 1000만을 약분을 해주는 거예요. 1000만을. 예, 위아래 나눠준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351분의 325가 우리가 구하는 비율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백분율로 바꿔주는 3단계 과정을 거치면 되겠어요. 자, 백분율 어떻게 하냐? 비율에다가 100을 곱해주면 우리가 몇 퍼센트인 백분율 요걸 구할 수 있다 그랬어요. 자, 그랬을 때 351분의 325 곱하기 100을 해주면, 자, 351분의 32,500이 되고요. 요거를 하면은 32,500에 351을 나눈 거랑 똑같죠. 그죠? 자, 요거를 하면 요거는 이제 그 정확한 값이 아니라 유사값, 비교한 거. 아까 반올림에서 구하라 그랬잖아요. 그쵸? 자, 그랬을 때 어떻게 나오냐면은 93이 나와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계산기로 하셔도 됩니다. 계산이 워낙 복잡하다 보니까. 자, 93, 즉 퍼센트를 더해주면 되겠죠. 93%가 나온다. 이번에는 가정용 그 출고량에 대한 회수량의 비를 한번 볼게요. 자, 출고량이 기준이니까 앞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그죠? 자, 그랬을 때 그냥 이렇게 약식으로 쓸게요. 수학적으로 맞는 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약식으로만 쓰겠습니다. 8억 2천만. 자, 8억 2천만 대 16억. 요걸 한번 이제 비율로 나타내면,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되겠죠. 16억 분의 8억 2천만.
그러면은 여기는 0 7개씩 지워줄 수 있겠어요. 자, 1000만으로 나누는 거죠. 분자랑 분모를. 그랬을 때 160분의 82가 된다. 자, 요렇게 비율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좀 더 약분할 수 있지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백분율로 바꿔주는 게 중요한 거죠. 자, 160분의 82를 뭘로 곱해줘? 100으로 곱해주면 우리가 백분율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요거를 그 계산기를 써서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160분의 8200으로 하고 요거는 8200을 160으로 나누는 것과 똑같죠. 그래서 계산기를 이용해서 이를 계산해 주면은 이제 이렇게 붙이고 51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51%다. 51%의 백분율을 갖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까 그 상점용은 93%였고요. 가정은 51%였어요. 그러면은 자, 상점에서 그 빈병을 더 잘 회수하는 거야? 가정에서 빈병을 더 잘 회수하는 거야? 그죠? 상점에서 더 잘 회수한다. 그래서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디에 노력이 필요하다? 그죠? 가정에서 그 빈병을 많이 회수할 수 있도록 해주는 노력이 필요하겠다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비율을 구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